정말 병사들이 저걸 성배로 알고 속아 넘어갔다고?
완벽하게 속아 넘어갔죠. 에단의 혓바닥은 교활하기 짝이 없으니까요.
그, 그래도 에단 씨의 기지 덕분에 전쟁에서 승리했잖아요.
그러니까 말이야. 사람을 사기꾼 취급이나 하고.
<laughs> 너희들 착각하고 있구나. 저 성배는 가짜가 아니야. 저것 또한 고대의 물건이지.
네?
말도 안 돼요. 고대의 물건이라면 제가 모를 리가.
역사는 생각보다 길단다, 어린 요정아. 이건 고대신 마하가 만든 진홍의 성배다. 너희들이 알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유물이지.
아, 그렇다는 건...
그래, 가짜가 아닌 거야.
이럴 수가.
그리고 내가 저것에 깃든다면 소멸하지 않을 수도 있지.
와, 다행이에요, 소월령님. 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곳 지하 던전에 고대의 마법서가 있어. 그거면 내가 새롭게 깃들 수 있을 거다.
좋아, 가자!
방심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다치지 마세요.
그래, 이것이 그 마법서군.
와, 소월령님, 이제 소멸하지 않는 건가요?
아니, 난 성배의 정령. 성배가 풍화되었기에 나도 곧 소멸할 거다. 어떻게 보면 난 너희들이 만나기 위해 버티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어.
응? 뭐야? 이 마법서만 있으면 진홍의 성배에 다시 깃들 수 있다며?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난 사라지지만 내 힘은 이 유물에 깃들 거다.
그런...
소, 소령님! 사라졌어요.
아, 이게 어떻게든...
이렇게밖에 도움을 줄 수 없어서 미안하구나, 인도자. 인연이 된다면 다시 만날 수 있길.
정말 그 수호령이 마지막 선물을 주고 간 것 같군요.
고마워, 에바.
가죠, 에단 씨.
다시 콘월로 돌아가야 할까요?
아니, 어차피 섬이 다시 빛나는 이상현상은 없을 거야. 이 길로 동쪽의 카밀리아드로 가자.
카밀리아드로 가는 길에 솔즈베리가 있어요. 거기서 우리엔 아저씨를 만나고 가요.
우리엔 공작?
네, 아직까지 보티건에 굴하지 않고 버티는 왕국의 마지막 충신이에요. 솔즈베리를 경유해서 가면 좀 더 편하게 카밀리아드로 갈 수 있을 거예요.
좋아.